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네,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오, 3.5 가솔린 모델, 확실히 엔진 소리가 묵직합니다. 네, 300마력 엔진이고요. 지금 이 차량은 기아 자동차의 야심작이죠. K8입니다. K8. 와, 이게 인기가 워낙 많아가지고 구하기가 꽤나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K8에 시승할 때 느낌, 어떤 느낌이 나고 이 차량을 어떤 평가를 할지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세단인데 대형에 속하죠. 중대형 세단이지만 제가 앉은 키가 아무리 좀 있다고 해도 요 천장에 얼굴이 다 버립니다. 이 파노라마 루프가 있는 차량들은 양 끝에 쪽에 루프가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거든요. 그냥 좀 적당히 타려고 하면 천장에 닿아서 키가 아주 크신 분들은 K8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좀 좋게 나오질 않고요. 기본적인 옵션이 풀로 장착된 모델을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2.5 가솔린과 3.5 가솔린 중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2.5 가솔린이 좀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차량은 이제 3.5 가솔린 이 차를 먼저 시승을 하고 그 다음에 2.5 가솔린 시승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순서를 그렇게 정했고요. 차량 컨셉 자체가 그냥 편안하게 타는 세단이긴 한데 약간은 좀 과격한 부분도 좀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럴 때 승차감이 어떻느냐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해볼 건데요. 3존 에어컨이 장착된다고 해서 뒤에도 송풍구가 따로 있고요. 통풍 시트 앞좌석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이 사이드 미러 쪽에 쪽창문이라고 하죠. 창문에 홈을 좀 파놓다 보니까 이렇게 주행할 때 살짝살짝 쳐다볼 때, 요럴 때 시야가 뭔가 좀 개방된 느낌이 납니다. 사실 저쪽 창문 때문에 뭐가 더 잘 보이고 이런 부분은 없는데 <laughs> 약간 좀 개방감이 있는 것 같고, 사이드 미러 디자인도 괜찮은데 가장 뭔가 좀 괜찮아 보이는 부분이 요 기아의 로고입니다. 여긴 충격이 좀 세네. 기아차 로고가 변경이 되다 보니까 뭔가 좀 진짜 최신형 차를 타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차량에 들어간 브라운 시트는 약간 좀 밝은 브라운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브라운인데 뭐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영국의 메리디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됐는데요. 이 메리디안이라는 브랜드는 리시버하고 하이엔드 DAC를 생산하는 브랜드로 되게 인지도가 높아요. 뭐 앰플리파이어나 이런 거를 제조하는 회사이다 보니까 소스 기기를 제조하는 회사에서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아까 제가 잠깐 들어봤는데 소리의 밸런스, 음장감 효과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이 볼보 자동차가 하이엔드 오디오로 재미를 좀 톡톡히 봤잖아요. 그런 거를 감안을 했을 때 기아차의 K8, K8도 어느 정도 그런 부분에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3.5 가솔린이다 보니까 제가 가속 페달에 발을 그냥 살짝살짝 갖다 대고 있는데 힘이 넘치는 그런 편입니다. 근데 커브길 좀 센 데에서 조금 더 깊이 밟았을 때는 밟은 만큼의 사이즈는 안 나오고요. 오, 이게 승차감이 괜찮으면서도 커브길도 잘 도네. 잘 도네요. 그리고 소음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이렇게 커브길 오른쪽으로 쭉, 오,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도는데, 커브길도 나쁘지가 않고요. 야, 이게 물론 이제 3, 4천만 원대의 가격, 요 가격에 맞추면서 좀 만족스러운 옵션을 넣으려고 하면 2.5 가솔린을 선택하는 게 맞다고 보여지긴 하는데요. 저는 이게 좀 엔진이 오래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3.5의 이 내연기관의 맛을 전기차로 트렌드가 완전히 변하기 전에 이런 기아에서 느낄 수 있는 이런 맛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직까지는 듭니다. 아직 2.5 가솔린을 시승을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차만을 탔을 때 요런 경쾌함이라던가 가속하는 느낌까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지금 신차예요. K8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진짜 끝까지 밟아보고 이런 테스트는 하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원래 현대차 기아차에서 좀 쉽지 않은 주행의 밸런스인데요. 어우, 이제는 뭐 이 정도 주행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하면 민첩성하고, 제가 볼 때는 웬만한 길에서는 이 차를 가지고 불만을 가질 만한 내용은 없을 것 같고요. 왜냐면 3050, 5030인가? 그것 때문에 규정 속도가 다시 낮아지는 추세라서 조금 밟았을 때 그 가속하는 느낌, 이런 부분의 만족감에서 K8의 3.5가 좀 괜찮아 보이고요. 자, 이제 왔다 갔다 길을 한번 타볼게요. 그냥 주행 모드 그냥 기본 세팅대로, 아니다, 스포츠 한번 바꿔보자. 스포츠 한번 놨습니다. 오, 옆구리를 조여주네, 시트에서. 역시 옵션이 좋긴 좋다. 좌커브 무난하죠? 오른쪽 갔다가 다시 한번 오른쪽, 그리고 나서 왼쪽 갈 건데 타이어 소리가 벌써 나네? 왼쪽으로 하는데, 전륜구동 자동차들은 보통 이제 이게 급격하게 앞으로 무게중심이 낮아지면서 커브를 확 돌릴 때 좀 이렇게 안 되겠다 싶은 느낌이 들긴 들거든요. 근데 얘도 그런 부분은 있긴 한데, 어우, 이 정도면 <laughs> 진짜 나쁘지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량이 가격대가 만약에 한 5천에서 6천만 원대다, 그럼 이런 평가가 나올 수가 없죠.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대의 자동차가 이게 보여지긴 좀 그렇게 보여요. 이런 성능이다 그러면 저는 아마 부정적인 의견을 많이 제시를 했을 거예요. 이거밖에 못 도냐, 아 이게 좀 무너진다, 제동할 때도 느낌이 어떻다, 이런 말을 하겠는데, 4천만 원대의 세단에서 이런 승차감을 제공하는 최신형 모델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사실 막 이렇게 깔 게 없네. 약간 이게 좀 안 좋은 얘기도 하고 이래야 좀 재미 부분에선 괜찮은데요. 딱히 그런 게 없고, 자, 고속도로를 살짝 올라타서 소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요런 주행을 하고 나서 잠깐 정차했을 때, 자, 에어컨 온도도 1단으로 낮춰놓고, 약간 6기통 이 가솔린 엔진이 오 하고 저음은 조금 있는데 굉장히 조용한 편에 속하고요. 이거 자, 급가속. 그치. 이게 출력이 막 남아돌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300마력의 힘이 넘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게 전반적으로 소음의 양이 적은 차예요. 그리고 소음이 들려오는 소리 부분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은 부분인데, 그 노면에서 소리가 좀 들리는 부분하고 아주 가까이 붙어 있는 자동차들, 그러니까 바로 옆 차선에 있는 차들의 소리가 조금 들려온다. 요 정도 말고는 전반적인 평가를 했을 때 기본 방음이 이 정도로 돼서 나오는 차는 굉장히 정숙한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잡소리가 나는 부분은 제 장비에서 나는 거니까 차에서는 아무 소리도 안 난다, 잡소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요렇게 신호를 대기할 때, 자, 이렇게 딱 쓰잖아요. 어우, 너무 조용하다. 오토 홀드 켜고, 오토 홀드를 켜면 발을 떼도 되죠. 최신형 자동차에 있는 필수 옵션, 오디오 음량을 좀 켜볼게요.
사람이 못 되나 봐. 늘 이렇게
소리가 좀 밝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음장감 효과가 있긴 한데 꽉 찬 느낌이 <laughs> 든다든가 이게 깊이감이 있거나 질감이 좋다라는 느낌은 없네요. 근데 기본 오디오가 이 정도면 일반인 기준으로 하면 예를 들어 갖고 그냥 이 차 말고 기존 K7을 기준으로 할 때 한 10명 중에 8명이 만족을 했다고 치면 2명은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뭐 카오디오 튜닝을 하는 사람이라고 쳤을 때 이 차량은 10명 중에 한 9.2명? 이 정도가 만족할 수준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K8 이 차량을 솔직히 기대를 별로 안 했어요. 기대를 안 하고 그냥 신형이 나왔으니까 어떤 느낌일까라는 정도의 그런 마인드로 시승을 했는데 생각보다 차가 괜찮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집에 좀 큰 차가 하나 있고 그냥 주행거리가 너무 짧고 이랬을 때 벤츠나 BMW나 이런 수입차로 가면 완전 소형 컴팩트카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K8이 나온 마당에 저는 이것도 충분히 좋은 대안이라고 보여지고, 이 차량을 메인으로 타시는 분이 거의 90% 이상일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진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사용된 질감이나 대시보드나 요 계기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벤츠 E클래스랑 좀 비슷하면서 이게 뭔가 시작되는 부분은 <laughs> BMW랑 비슷하면서 뭔가 좀 그런 부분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요런 센터 콘솔 디자인이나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가장 큰 장점인 전자장비의 편의장치, 통풍 시트 이런 부분에서는 뭐 깔 게 없죠. 반자율 주행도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천장도 이게 알칸타라 같진 않은데 뭔가 그래도 스웨이드 같이 좀 좋아 보입니다. 파노라마 루프도 굉장히 크게 달려 있고, 그리고 자, 처음 출발할 때 이 세팅이 살살 밟아도 막 확 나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세게 밟았을 때 생각하는 것만큼 차가 나가지는 않는다. <laughs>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계기판 모니터로 그 사이드 미러를 대체하는 화면이 나오는 부분, 이런 최신 기술이 들어간 것도 아주 마음에 드네요. HUD 그래픽도 나쁘지 않아요. HUD 그래픽도 옛날 포터블 내비게이션 같은 거에서 보던 화면을 요 HUD로 보는 것 같고, 유리가 뭔가 좀 이렇게 울렁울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여기 맵등 디자인도 나쁘지가 않고, 뭐 참 확실히 신형이 좋네요. 신형이 송풍구도 아주 큼지막한데, 자, 이 차에서 단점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그거를 보면 시트가 이 옆구리 잡아주는 부분이 아까 스포츠 모드에서 옆으로 쫙 조여준다 이 부분, 그리고 시트의 허벅지 부분이 연장되는 부분, 그 부분은 아주 좋은데 <laughs> 천장이 원래 요 정도 포지션으로 앉아야 되잖아요. 요 정도 포지션으로 앉았을 때 여기 사이드미러 쪽 창문이 이 시야에서는 되게 좋구나. 여기선 괜찮네요. <laughs> 괜찮고 약간 서 있을 때 궁궁궁궁궁궁궁궁 하는 저음이 조금 들린다. 네, 그런 내용 말고는 그리고 이 이중접합 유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뒷창문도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네요. 사용자들이 많이 이제 이 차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면서 내구성 부분에서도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새 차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알 수 없는 부분이라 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토소닉스 채널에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를 비롯해서 기존에 업로드되던 수입차 요런 내용이 계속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아 K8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 단점으로 말씀드린 부분은 그 내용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